샬롬! 영남신학대학교 교회와 목회연구소 연구원 김순예 목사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차가워져서 계절의 변화를 무척 느끼게 됩니다. 이때 건강관리를 잘 하셔서 가정과 하시는 모든 일들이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형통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7월달, 10월달 줌 온라인 영상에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에 감사하여 이번 세미나를 위해 짧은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교회와 목회연구소에서 한국교회의 사회적 신뢰도 추락으로 많은 교회들이 어려움 가운데 목회를 하고 있어 이럴 때일수록 교회가 속해 있는 지역의 주민들과 함께하는 목회, 그리고 지역 주민들로부터 인정을 받는 목회야말로 침체기에 빠져든 한국교회를 살릴 수 있는 길이라 생각하여 교회와 목회연구소에서 농촌 목회의 현장에서 29년째 행복한 목회를 하고 계신 홍성진 목사님을 모시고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행복한 농촌 목회라는 주제로 온라인 줌 세미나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많이 참여하셔서 행복한 목회를 위한 지혜와 목회 도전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세미나는 2020년 11월 2일 월요일 2시부터 3시 30분까지 강의가 진행됩니다. 강의는 온라인 줌으로 진행되며 강의 15분 전 단톡방에 올려드립니다. 줌 강의 주소는 클릭을 통해 참여 가능하오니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저에게 단톡방 초청을 요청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에베네셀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부족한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교회와 목회연구소 연구원 김순예 목사였습니다. 샬롬!